님림 깊은 굴로 대한 짐생이 내렸다 봄은 얼숭불숭 뿌리는 잔뜩 핫발이 넘고 위머리 흔들며 전동같은 앞다리 봉화같은 뒷발로 양귀찌우째고 새낱같은 발톱으로 잔딧뿌리와 모래를 차르르르르 치며주홍잎덕 버리고 허리랑 허리 내 정신 없이 먹으로고 움츠리고 가만히 없었겄다엉 내려온다. 봄이 내려온다. 송이 깊은 골로한 진생이 내려온다. 두의 머리를 흩들며 양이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숨덜숨 얼숨 뿌리는 자.